Judges chapter seven, verse one through eight. Judges chapter seven, verse one through eight. 사사기 칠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룹바알이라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 일어나 하롯, 하롯샘 곁에 진을 쳤고 미디안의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요 모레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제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 명이요 남은 자가 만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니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핥는 자들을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삼백 명이요 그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 먹은 삼백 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미디안을 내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이에 백성이 양식과 나팔을 손에 든지라. 기드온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삼백 명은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에 있었더라. 아멘. 우리 은우부터 수학까지 한 절씩 읽어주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Early in the morning, Jerubbaal, that is Gideon, and all his men camped at the spring of Harod. The camp of Midian was north of them in the valley near the hill of Moreh.
The Lord said to Gideon, "You have too many men. I cannot deliver Midian into their hands, or Israel would boast against me. My own strength has saved me."
Now announce to the army, anyone who trembles with fear may turn back and leave Mount Gilead. So twenty-two thousand men left, while ten thousand remained.
But the Lord said to Gideon, There are still too many men. Take them down to the water, and I will thin them out for you there. If I say, This one shall go with you, he shall go. But if I say, This one shall not go with you, he shall not go.
So Gideon took the men down to the water. There the Lord told him, "Separate those who lap the water with their tongues as a dog laps from those who kneel down to drink."
Three hundred of them drank from cupped hands, lapping like dogs. All the rest got down on their knees to drink.
The Lord said to Gideon, With the three hundred men that lapped, I will save you. Give the Midi- and give the Midians into your hands. Let, the, let all the others go home.
So Gideon sent the rest of the Israelites home, but kept the three hundred, who took over the provisions and the trumpets of all the others. Now the camp of Midian lay down, lay below him in the valley.
아멘. 감사합니다. 기드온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어요. 기드온이라는 사람 참 어, 사사기에서 굉장히 유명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어, 꽤 여러 장에 걸쳐서 사, 기드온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기드온, 기드온이라는 그 사람의 말을 들었을 때, 그 사람의 이름을 들었을 때, 와, 대단한 사람. 예전에 제가 뭐 어릴 때 교회를 다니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어, 대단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던 기억이 나요. 대단한 사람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그 대단한 사람들에 대한 기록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에 대한 기록. 기드온이라는 사람 우리가 몇 주 동안 살펴봤는데, 기드온이라는 사람이 아주 막 히어로의 모습을 가지고 있던가요? 아니요. 두려움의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고, 좀 무서워서 떠는 모습도 많이 드러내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여러 번 확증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온전하게 믿지 못하는 그런 모습도 여러 번 보여주는 그런 기드온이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 기드온을 사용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죠. 완전하지 않지만, 완전한 백 퍼센트의 믿음을 갖고 있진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들어서 하나님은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참 우리에게는 위로가 되는 말씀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기드온보다 더 뭐 대단한 사람도 아니에요. 그렇지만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와 같은 자도 들어서 사용하실 거라는 것, 사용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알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자, 이제 기드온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지난주에 우리가 어떤 말씀을 나눴냐면, 기드온이 이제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자기가 속해 있던 족속과 그리고 므낫세 지파, 물론 이게 므낫세가, 므낫세라는 지파가 두 개가 있었는데 자기가 속해 있던 므낫세 지파와 또 반대편에 있던 그 므낫세 지파와 아셀과 스불론과 납달리 이런 한 네 다섯 개의 족속을 함께 모두어서 이제 미디안과 전쟁을 하러 나가요. 참 대단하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니 주변의 그 족속들이 같이 기드온과 함께 하겠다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요.
근데 이 사람의 수가 몇 명인가 봤더니 오늘 말씀해 보니까 몇 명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삼만 이천 명 정도가 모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 삼 절 말씀 한번 보실래요? 하반절 말씀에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 남은 자가 만 명. 그러면 합치면 삼만 이천 명 정도가 모여 있어요. 와, 많은, 엄청 많은 수가 모였죠. 삼만 이천 명이면 뭐 여기서 이렇게 저 끝까지도 뭐 여기 그 공간에 다 모여도 부족한 공간이에요. 그런데 지금 누구랑 싸우러 가는 거예요? 미디안이라는 족속과 싸우러 가요. 근데 미디안은 미디안뿐만 아니라 아말렉과 동방에 있는 그런 족속이 같이 모인 연합군이에요. 그 연합군의 수를 한번 볼까요? 칠월 칠 장 십이 절 말씀 보세요. 이건 직접 기드온이 가서 본 거를 기록한 거예요. Chapter seven verse twelve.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뭐라 그래요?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와 모래가 많음 같은지로. 얼마나 많다는 거예요? 메뚜기, 메뚜기 떼가 막 날아다니는 거 우리가 직접 많이 보진 않았지만 메뚜기들 막 날아다니는 정신없어요. 예전에 그 모세가 이집트 엑소더스 했을 때 메뚜기의 재앙이 한 번 있었어요. 그 메뚜기 재앙이 한번 메뚜기 쫙 날아갔다가 벼 근처나 그 있었을 때 그 벼들이 완전히 다 초토화가 되는 그런 모습. 이 메뚜기는 셀 수가 없는 정도의 숫자라는 거예요. 게다가 또 뭐, 낙타는 뭐예요? 전쟁할 때 기동수단으로서 굉장히 큰 역할을 했던 그런 동물이었어요. 근데, 근데 그 낙타가 얼마예요? 모래의 수를 셀 수 없을 정도의 그 정도, 그 정도의 많은 모래, 그 낙타가 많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실제로 몇 명이었는지 기록하고 있는 말씀이 팔 장 십 절에 나와요. Chapter eight, verse ten 보세요. 이때에 세바와 살문나가 갈골에 있는데 동방 사람의 모든 군대 중에 칼든 자 십이만, 십이만 명이 죽었고 그 남은 만 오천 명가량 그들을 따라와서 거기에 있었더라. 대략 몇 명 정도 됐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십이만 명이랑 만 오천이니까 십삼만 오천 명이에요. 자, 이스라엘 백성 몇 명? 삼만 이천 명. 미디안과 연합한 그 족속의 대략적인 숫자, 이거보다 훨씬 많았겠지만 대략적인 숫자가 십삼만 오천. 그러면 몇 배 정도 되는 거예요? 열 배? 삼, 삼, 구, 삼, 사, 십이? 삼, 오, 십오, 다섯 배, 여섯 배? 뭐 이렇게 상대가 안 되는 게임인 거예요.
상대가 안 돼요. 삼만 명하고 십삼만, 삼만 이천 명하고 십삼만 오천 명하고 게임을 하고 그냥 일 대일로 붙어도 이건 게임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기드온에게 말씀하세요? 오늘 말씀 보니까 너와 함께한 사람이 너무 많다. 너와 함께한 사람이 너무 많으니, 자, 첫 번째 테스트. 기드온아, 지금 삼만 이천 명 중에서 두려워 떨고 있는 자들을 돌려보내라. 그 말씀 한번 보세요. 삼 절 말씀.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두려워서 떠는 자들은 돌아가라. 삼만 이천 명 중에서 돌아가라 했더니 몇 명이 진짜로 돌아가요? 이만 이천 명이나 돌아가 버려요. 삼만 이천 중에 이만 이천을 빼니까 만 명, 이만 이천 명이 돌아가 버렸어요. 두려워 떠는 자들이었어요. 자, 전쟁 가운데에 두려워 떠는 자들은 어떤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을까요? 다른 이들도 두려워 떨게 하는 자들인 거예요. 잘 보세요. 전쟁이 일어났어요. 막 이제 총을 쏴야 되는, 혹은 칼을 들고 막 들어 싸워야 되는. 두려워 떠는 자들은 어떻게 해요? 발발발 떨다가 뒷걸음 치다가 도망가요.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어떤, 어떤 영향을 받아요? 어, 나도 도망가고 싶은데 하면서 그 사람으로 같이 도망을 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필요 없다. 두려워 떠는 자를 돌려보내라 라고 해요. 두 번째 테스트를 해요. 물가로 가서 어떤 사람을 내가 픽할 거고 어떤 사람을 픽하지 않을 테니 물가로 데려가서 한번 물을 먹는 모습을 한번 보아라 했더니 물을 먹는 모습이 대략 두 가지로 딱 그 간략하게 정리가 돼요. 한 사람은 어떻게 해요? 개가 물을 핥는 것처럼 이렇게 핥아 먹는 사람. 정확히 보면 손으로 물을 떠서 물을 핥아 먹는 사람이 있고, 어떤 부류의 사람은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시는 사람이 있었어요. 하나님은 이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을 해요? 손으로 물을 떠서 핥아 먹는 사람 삼백 명을 선택해서 그들로 전쟁을 나가게 해요. 이것이 뭐 어떻게 예전에 제가 설교 듣기로는 아 이렇게 먹으면서 뭐 주의 경계를 하고 뭐 엄청나게 이렇게 주변 사방을 살피면서 전쟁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다. 아니요. 하나님은 여기서 왜 두 부류를 말씀하시냐면 사람을 제한시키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삼백 명의 사람, 아주 적은 소수의 사람을 가지고 전쟁에 나가게끔 하기 위하여서 이 두 부류를 분류시킨 거예요. 분리시킨 거예요. 그리고 그 나머지 사람들은 대략 이제 몇 명 보내버리는 거예요? 만 명 중에서 구천칠백 명 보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삼백 명 가지고 전쟁을 하는 거예요. 말이 돼요? 삼백, 삼백 대 이제 몇이에요? 십삼만 오천. 말이 되지 않는 전쟁.
하나님은 근데 이 전쟁을 하게 하세요. 근데 이렇게 전쟁을 치르게 하시는 이유를 하나님은 분명하게 밝히고 계세요. 왜 하나님은 삼백 명을 가지고 십삼만 오천 명과 싸우게 하시는가? 이 이유를 분명하게 기드온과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이 절 말씀 보세요. verse two 보세요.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삼백 명만 남겨두시고 다 보내버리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와, 우리가 싸워서 이겼어. 우리의 힘으로 이겼어. 우리가 능력이 있어서 이겼어. 이런 말 하지 못하게 하려고 하나님은 이 전쟁을 삼백 대 십삼만 오천으로 싸우게 하신 거예요. 전쟁은 누구에게 속한 것이다 라는 찬양 있어요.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 구약 성경의 몇몇 전쟁들 가운데 정말 얼토당토하는 전쟁들이 몇, 몇 번이 나와요. 하나님께서 갑자기 싹 쓸어버리는 전쟁이 나오는데, 근데 그 전쟁 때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게 뭐냐면 전쟁의 주권이 누구에게 있느냐, 전쟁의 그 승패는 누구에게 있느냐, 전쟁의 그 결과는 누구에게 있느냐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말씀이에요. 그게 누구요? 하나님이시라고. 하나님께서 전쟁에 이기고 지는 일을 결정하신다라는 거예요. 삼백이라는 숫자를 가지고 뭐 굳이 하나님은 왜 그렇게 하셨을까? 그냥 기드온 한 명 보내서 다 싹쓸이 하셔버릴 수도 있었겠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들에게도 영광을 나눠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쁨에 동참케 해주시는 거예요. 기드온과 삼백 용사하면 그들이 막 엄청난 일을 한 것 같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은 그 일을 하셨고 하나님께서 마무리 지시는 거예요. 그 내용이 그 다음에 쭉 나와요. 오늘 사실 본문 말씀이 좀 길어서 짧게 말씀을 읽었는데 구 절, 구 절부터 십사 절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기드온이 이제 삼백 명만 남았잖아요. 삼백 명만 남은 상태에서 와, 저 많은 그 미디안의 그 연합군과 싸우기 너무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그 두려운 마음을 하나님은 다스려 주시고자 가서 진영에 들어가서 미디안 그 진영에 들어가서 어떤 이야기가 돌고 있는지 가서 한번 봐봐, 들어봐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근데 두려운데 그, 그 기드온이 혼자 못 들어가요. 무서워서. 그래서 누구랑 같이 보내냐면 부하, 부라와 함께 들어가. 기드온이 어떤 사람인지 알겠죠?
그렇게 막 깡이 있고 막 엄청 장부 같고 장수 같고 이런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 기드온을 아시고 부하 부하를 부라를 데리고 와서 한번 미디안 사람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잘 들어봐. 하나님이 뭐라고 하나님이 뭐라고 기드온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들어봐, 들어봐요. 근데 딱 보니까 기드온이 미디안의 미디안의 그 군대를 보니까 어떤 군대였어요? 메뚜기처럼 많은 수와 낙타도 모래알만큼 많은 낙타가 있어요. 보기에는 정말 불가능한 전쟁이에요. 그런데 들어보니 어떤 이야기가 들려요? 미디안 사람이 친구에게 막 이야기를 하는 게 들려요. 내가 어떻게 꿈을 꿨는데 어떤 꿈이었냐면 보리떡 한 덩어리가 딱 들어와서 우리 진영을 막 엄청 다 무너뜨리고 쓰러뜨려 버리는 그런, 그런 꿈을 꿨네. 이것이 기드온이 우리를 와서 쳐버리는 그런 이야기 아니야? 하면서 그들 스스로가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는 거예요. 기드온이 이 이야기를 딱 듣고 뭐예요? 하나님이 말씀한 대로 듣고 하나님이 보라 하지 않고 들으라고 그랬어요. 본 건 뭐예요? 십삼만 오천 명이나 되는 굉장히 많은 그들의 군대였어요. 근데 하나님 뭐라고 그랬어요? 들으라고 했어요. 그들이 뭐라고 하는지 들으라고 했어요. 이 말을 들었을 때에 기드온이 십오 절 말씀이 뭐라고 그래요? verse fifteen 보세요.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담대히 일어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독려하는 거예요. 자, 이제 삼백 명에게 독려하는 게, 자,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미디안 그 많은 수를 우리에게 넘겨주셨으니 일어나서 싸우러 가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들이 뭘 준비해요? 항아리와 나팔과 횃불을 준비해서 언제? 시간을 보시면 이경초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경이 뭐냐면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경을 이야기하는데 이경초니까 밤 열 시부터 열한 시 사이에 그들에게 나아가요. 근데 진영적으로 봤을 때에 오늘 말씀의 일 절 말씀과 팔 절 말씀 후반절에 보면 미디안이 어디 있냐고 그러면, 어디 있냐고 그러면 골짜기, 골짜기. 골짜기라는 게 뭐죠? 산과 산, 뭐 언덕과 언덕, 약간 이렇게 패여 있는 그런 지역이에요. 이 지역에 지금 그 위쪽에서 기드온과 삼백 용사가 그들을 살짝 이렇게 덮고 있어요. 이경초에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에 어두컴컴한 아무 불빛도 없는 그곳에서 항아리를 깨뜨리고 나팔을 불며 횃불을 착 드니까 이들이 어떻게 돼요?
서로 알, 갈, 발팡지팡하면서 서로 막 찌르고 죽이고 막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미디안 군사가 뿔뿔이 흩어지고 패하게 되는 거예요. 이 전쟁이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전쟁, 결국에 하나님께서 마무리하신 전쟁의 모습으로 나오게 돼요. 엄청난 사사기 시대에 있어서는 엄청난 전쟁의 역사 가운데 하나였어요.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이 전쟁, 기드온과 삼백 용사가 미디안군과 미디안 연합군과 싸웠던 이 전쟁의 주권자가 누구였다는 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라는 것을 기록하시는 거예요. 네, 참 안타까운 이야기는 이제 앞으로 나올 말씀인데, 기드온이라는 사람을 하나님은 너무너무 잘 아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하신 말씀이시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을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내 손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였다. 기드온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와 같은 말씀이었어요. 기드온이 이후에 이제 그 엄청난 전쟁을 승리하고 다음에 또 그 나머지 이제 전쟁이 또 나오는데, 전쟁에 승리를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하냐면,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당신의 후대까지 우리가 받들어 존경하며 왕으로 섬기겠습니다 했을 때에 기드온이 뭐라고 그러냐면 굉장히 멋진 말이에요. 나는 왕이 되지 않겠습니다. 나는 왕이 아닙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그 이후에 기드온이 첩을 맞아들이고 그 첩을 통해서 아들을 낳는데 그 아들이 이름이 아비멜렉이에요. 이게 팔 장 후반절에 나온 말씀인데, 아비멜렉이라는 이 이름의 뜻이 뭐냐면 나의 아버지는 왕이다. 기드온이 왜 자기 아들의 이름을 아비멜렉이라고 지은 것 같아요? 나의 아버지는 왕이다. 기드온 스스로가 나는 왕이다 라고 여긴 거예요. 기드온이라는 한 사람을 보면서 참 대단한 일, 엄청난 일을 한 사람이지만 그 사람의 마음 가운데 있었던 하나님 앞에 온전히 겸손치 못했던, 온전히, 온전히 정말 험불하지 못하였던 기드온의 모습을 보게 돼요. 근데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보게 돼요.
하나님이 정말 너무 엄청나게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베풀어 주셨잖아요. 하나님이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다 베풀어 주셨잖아요. 근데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아, 내가 능력이 있어서 이 정도 했지. 내가 힘이 있어서 이 정도 했지. 내가 그렇게 열심히 노력했으니까 이 정도 됐지. 그런가요? 그런가요? 나름대로 다 열심히 살아갔고 열심히 노력했다. 네, 그래 인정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라면 이런 대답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해주셨습니다라는 고백이 나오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한 거예요. 우리의 인생은 지금도 살아가는 삶이 전쟁과 같아요. 매일매일의 삶이 선택해야 되고 매일매일 삶 가운데에 어떤 목적들을 추구해야 되고 어떤 고를 따라 살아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살아요. 공부하는 친구들도 공부하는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가고 일하는 사람들도 일하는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가요. 근데 우리 믿는 자들이 정말 집중해서 생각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이 자리에 있게 하신 것이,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정말 내 능력인가? 내 힘인가? 내가 노력해서 내 모든 것으로 내 스스로 이렇게 했나? 아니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하나님이 다 해주신 거예요. 이 고백이 그리스도인들의 고백인 거예요. 좀 더 베이직하게 들어, 들어가 볼까요? 우리는 이 땅 가운데 그래 내가 노력해서 뭐 아, 이만큼 이만큼 이룰 수 있어. 근데 여러분들이 제일 제일 인간들이 제일 제일 깊숙이 다루고 있는 죄의 문제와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들이 좀 착하게 산다고 해서 저, 여러분들의 죄가 없어져요? 아니요. 여러분들이 좀 더 성실하게 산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죄가 말끔하게 사라지나요? 아니요. 하나님이 개입하셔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구원해 주셔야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고 구원에 이를 수 있는 자격이 생기는 거예요.
이런 삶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이 잊지 않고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하고 계시는지를 꼭 기억하면서 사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하셨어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하신 게 아니라 백 퍼센트 하나님께서 하셨어요. 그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것, 하나님께서 누리라고, 누리라고 이렇게 베풀어 주신 것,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신 것들을 받아서 누리고 그저 그 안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하였고 우리 인생은 하나님께 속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이루시는 일입니다. 기드온의 마지막의 모습, 이제 한 두 주 정도 말씀을 더 나눌 건데, 두 번째 전쟁에서 실망스러운 모습, 마지막에 또 실망스러운 모습도 보게 될 거예요. 이런 실망스러운 모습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다 하셨다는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져서 끝까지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늘 감사를 드립니다. 기드온의 정말 엄청난, 기드온과 삼백용사의 엄청난 전쟁의 승리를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전쟁의 시작, 전쟁에 시작하기 전에 이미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주관하시고 승리로 이끄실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니 하나님께서 다 하셨다는 고백들이 있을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것도 다 주님의 은혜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이끌어 주셨고 인도해 주셨고 밀어주셨고 끌어주셨기 때문에 이 땅에 지금 이 자리에 있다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주님, 앞으로 인생도 주님께서 하셨다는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의 공로나 우리의 자랑이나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의 지식이나 우리의 명철이나 이런 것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삶을 더 기대케 하시는 주님 감사를 드리며 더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리며 귀하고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합니다. 네.